오늘 오전 창원에서 학생들을 가득 태우고 달리던 마을버스가 전복돼 승객 이십여 명이 다치는 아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알고보니 시내버스나 마을버스에는 승객 정원에 대한 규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을버스 안이 등교하는 학생들과 출근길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왼쪽 차선의 덤프트럭이 오른쪽 도로로 나가려고 신호를 넣자 오히려 버스가 속력을 냅니다. 결국 충돌하면서 마을버스가 기울고 사람들이 놀라 비명을 지릅니다. 버스는 도로 가드레일을 부수며 넘어졌고 승객 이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덤프트럭이 회전하는 걸 우회전하는 것 같아서 그 사이에 들어가면서 아마 버스가 무리하게 앞서가려고 하다가.
사고 당시 이 마을버스 안에는 운전자를 제외하고도 모두 서른일곱 명이 가득 타고 있었습니다.
움직이기도 좀 힘들어서 그 힘들었었어요. 밖에 보기도 좀 힘들고 그래가지고 답답했었어요. 그런 좀 많이 타 있었어요.
사고 버스는 십이 인승이지만 이러한 시내버스의 경우 정원 규정은 따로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등교할 때는 몇 사람 시야가 가능 그런 게 있습니다.
특히 도심 외곽으로 운행하는 마을버스나 시내버스의 경우 과속 운행도 많다 보니 법의 맹점 속에 이 같은 사고가 언제 또다시 발생할지 모를 일입니다. KNN 윤혜림입니다.